오늘 3명이 sick call을 했어요. 아파서 못 나온다고. 간호사 2명에 그리고 surgical technician 1명인데 정말 아파서 안 나오는 것일 수도 있고 내가 오늘 볼 일이 있는데 그 day off를 못 받는 경우에 그냥 sick call을 해버려요. 그러면은 매니저는 너 왜 어디가 아팠어? 얼만큼 아팠어? 정말 못 올 만큼 아팠어? 이렇게 물을 수가 없어요. 아파서 못 온다 하면 그 사람 말을 믿어줘야 되는 거예요. 워낙에 3명 정도가 call sick을 하면 바빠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7시 반 이후에 시작하는 방이 3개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10시 반에 하고 방 9시에 하는 데도 있고 8시 반에 하는 데도 있고 그래서 조금 그나마 다행스럽네요. 저는 첫 수술이 Good morning. 어, right. 착각했네요. 제가 오늘 로봇 수술이 있는데 그 로봇 수술이 2번 방에 있는데 방으로 옮겼어요. 이게 제가 오늘 일할 방입니다. 이게 로봇이고요. 의사는 여기에 앉아서 모든 거를 조종을 하고요. 그래서 얘는 어찌 보면 아바타예요. 워낙에 저희가 로봇 방이 따로 있어요. 오늘은 그 로봇 방에서 정형외과 큰 수술이 예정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 로봇 수술을 다른 방으로 옮겼는데 이 옮겨진 방이 로봇 방보다 훨씬 작아요. 그래서 기구를 다 놓고 하기가 많이 좁은 상태예요. 그래서 옮겨진 기구들 정리하고 있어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지만 다행히 이 수술이 10시 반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해서 동동거릴 일은 없겠네요. 이것도 정리해야 돼요. 네, 이제 수술이라는 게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팀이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같이 일하는 사람이 얼마나 협조적이고 잘 준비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하루가 힘들고 힘들지 않고 그러는데 오늘 같이 할 친구는 굉장히 책임감이 있고 틱틱거리기는 하는데 그게 본심이 아닌 틱틱거림이 있잖아요. 또 제 일 굉장히 잘 도와주고 있고 자기가 해야 되는 부분 자기 거 다 챙겨가면서 제 것까지 챙겨주는. 방은 아쉬운 대로 준비가 다 되었고 이제 컴퓨터를 열어서 환자가 병원에 도착했는지 보고 이제 일을 시작해야겠어요. 환자가 병원에 오지 않았으면 차트를 열어도 그 무슨 필요한 정보를 볼 수가 없거든요. 약도 뽑을 수가 없고 일단 차트를 열어서 확인을 해봐야지 되겠어요. 환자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여기에 HPV infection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즘에는 바이러스라는 말이 나오면은 너무 겁나요. 근데 이거는 성관계에 의해서 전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same day고요. 여기에 환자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환자 보러 갈게요. 지금은 얼만큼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국에서 일을 할 때 아픈 경우 있잖아요. 뭐 감기 걸려서 아프다거나 어디가 다쳐서 아프다거나 한 경우에 나 아파서 일 못할 만큼 아픈 경우에도 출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지금은 얼마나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수시로 아프다고 전화를 하고 출근을 안 해요. 정말 아파서 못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특별히 오늘은 하루 쉬어야 되는 경우 있잖아요. 뭐 아들내미, 딸내미 학교 일 때문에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 누가 방문을 했는데 내가 꼭 그 사람과 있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굳이 아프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전화를 해서 나 아프다고 출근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매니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아파서 못 나온다 하면 그 말을 그대로 믿어줘야지 돼요. 안 그러면 아마 또 소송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프다고 하고 안 나오는 경우가 비일비재해요. Call sick에 대해서 저도 악용을 한 적이 있는데 일하기 정말 싫을 때 있잖아요. 전날 엄청 힘들게 일을 했다거나 누구 때문에 화가 엄청 나 있는데 내일 일하러 가기 싫다. 그리고 일주일 내내 주말까지 온콜에 일을 엄청 했는데 너무 피곤하거나 아파서 이제 안 나가는 경우도 있고 어찌어찌 하다가 내일 내가 해야 되는 수술이 뭔지를 알게 되었어요. 근데 같이 수술을 해야 되는 의사가 성격이 아주 좋은 분이다. 그러면 하기 싫죠. 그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예요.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좀 쉽게 쉽게 생각을 하죠. 내가 필요하면 할 수 있는 거. 또 그게 룰이 있어요. 한 달에 몇 번 이상은 안 된다. 3개월 총 따졌을 때 몇 번 이상이 있으면 안 된다. 근데 새로운 매니저가 오고 그러면 그게 또 느슨해지기도 하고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에 필요해서 하루 쉬어야 되는데 휴가를 받지 못했을 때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퇴근하고 있어요. 이제 오늘 치과에 가요. 계단으로 늦지 않게, 늦지 않게.
날씨 오늘도 참 좋네요. 오늘 마지막으로 했던 수술 집도의가 한국 의사예요. 여기에서 꽤 오랫동안 하셨고 저희한테도 보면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잘한다고 많이 소문이 나신 분인데 오늘 아침에 마지막으로 아이를 받으셨대요. 40년 동안을 저희 병원에서 일을 하셨는데 그동안에 아이를 받은 건수가 2만 명이래요. 2만 명의 아이를 이제 받으셨대요. 이제 정년퇴직은 하시는 건 아니고 이제 온콜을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분만실 온콜을. 그런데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축하를 해주죠. 정년퇴직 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 사람의 인생을 즐길 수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축하를 해줘요. 오늘 일은 끝났고 치과 예약이 있어서요. 갑니다. 6개월에 한 번씩 정기검진 받는 건데 <laughs> 저는 치과 가는 거 무섭지 않아요. 하나도 안 무서워. 스켈링 끝냈고요. 이제 집으로 가요. 절반은 때우고 씌우고 신경치료하고 치아가 워낙에 약하거든요. 지금부터라도 관리 잘하면 치아의 수명을 늘리지 않을까요? 약하게 타고난 거 어쩌겠어요. 어쩔 수 없지 뭐. 자, 이제 저는 집으로 갑니다. 가서 친구가 지금 기다리고 있대요. 먼저 퇴근을 했네요. 그래서 친구와 함께 저녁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녁이던 아침이던 점심이던 식사 맛있게 하시고 항상 면역력 키우시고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활기!